예, 반갑습니다. 쫑이 바위솔 식구 여러분. 예, 오늘은 어제 또 늦가을인데 또 보약 같은 비가 또 한번 왔네요. 오늘은 제가 쫑이 바위솔을 종합 모든 편으로 제가 한번 영상을 올릴까 합니다. 아침 일찍 오늘 올리네요. 올 여름부터 준비해 가지고 이렇게 모종들을 제가 준비를 쭉 해서 많이 심어 놨습니다. 금이도 있고 밀라야도 있고 시간을 좀 많이 내서 심어 봤습니다. <laughs> 여기는 배추 키우고 있는 곳입니다. 배추. 이렇게 모종을 좀 많이 심어 놨습니다. 아로스도 있고 붉은 솜털, 선셋도 있고 루즈도 있고, 예, 쭉 보시면은 갤럭시, 브론즈, 러슈아루아 있고, 예, 제가 좋아하는 솔방울도 있네요. 예, 여기도 솔방울 있고, 예, 루즈도 좀 많습니다. 브론즈, 능유도 있고, 예. 예, 여기 조금 몸값이 나가는 길람스도 있네요. 길람스. 여기는 포천입니다. 포천. 포천도 많이 해놨지. 캥거루. 저기는 국화바위솔이네. 국화바위솔. 국화바위솔이 추위에 조금 약해서 한 12월 달 되면은 제가 또 안으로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클라라도 있고, 예, 쭉 많지요. 여기는 진주 같습니다. 진주 바위솔. 쭉 이렇게 제가 여기를 제가 용접을 해서 제가 비도 좀 덜 맞게 이렇게 위에 가림막도 제가 용접해서 쳐놨습니다. 쭉 여름부터 제가 쭉 심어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또 모종들을 또 거미로 이렇게 쭉 만들어 놨네요. 여기는 소나무하고 같이 이렇게 심었습니다. 블랙탑이네요. 블랙탑.
이건 클라라인데 이건 조금 다른 방법으로 심었습니다. 이건 생명토로 해가지고 자체 생명토하고 이끼하고 섞어서 이끼가 거기서 나오도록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끼가 이제 바짝바짝 나오네요. 이렇게. 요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이끼가 클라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죠. 돌단풍하고 또 철쭉하고 같이 이렇게 심어 세팅을 해놨는데 요게 좀 나중에 좀 이뻐지려면 세월이 좀 많이 흘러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소나무하고 또 합식해서 로즈를 이렇게 화산석으로 붙여가지고 이렇게 심은 거고, 이거는 300년 된 기아장인데 삼색으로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삼색 바위솔. 이것도 소나무하고 같이 했던 벨벳입니다. 벨벳. 여기는 갤럭시. 뒤쪽에는 선셋이 있네요. 선셋. 여기는 그냥 바위솔을 안 심었습니다. 그냥 소나무만. 아, 이거는 동네 다니다가 깨진 항아리를 또 제가 주워 왔습니다. 깨진 항아리 활용하는 방법 제가 또 나중에 또 동영상으로 따로 또 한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쭉 보시면은 강화 좀바위솔 같으네요. 예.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거는 또 저희 집에 있는 짜보나무 하나, 청짜보 편백. 또 일전에 올려드렸던 붉은 솜털이네요. 붉은 솜털. 아, 그러고 제가 이거 개인적으로 따로 하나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전에 제가 일전에 올렸던 저희 큰형님 집에서 가져왔던 나무를 제가 만들었는 건데, 이제 자리를 다 잡았습니다. 다 자리를 다 잡아 가지고 이건 설명을 좀 천천히 해 드릴게요. 맨 마지막에는 이렇게 포천을 심었습니다. 포천 심었는데 이제 월동 준비한다고 애들도 이제 속을 다 움츠리고 들어갔네, 그지? 포천 맨 꼭대기에는 포천을 심었습니다. 이게 1층, 2층, 3층, 4층인데 포천을 심었고, 그 밑에 층에는 피핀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돌려가지고 심었습니다. 피핀 이쁘게 물들었죠, 그죠?
자, 그 바로 밑에 층에는 제가 또 좋아하는 문어 바위솔로 해놨습니다. 우리 딸 별명이, 옛날 별명이 문어였는데 엄청 듣기 싫어했는데, 근데 문어가 굉장히 이쁘네요. 그리고 맨 밑에는 거미로 했습니다. 거미를 해가지고 나중에 쭉쭉 쳐지면은 요 밑에까지 쳐지라고 제가 거미로 치장을 해봤습니다. 일전에 한번 올려드린다 했는데 이제야 올리게 됐네요. 예. 키도 제 코까지 오니까 제법 높고, 제 혼자서 한번 들어보니까 혼자서 못 들겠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이것도 깨진 장독 뚜껑으로 해놓은 건데, 갤럭시인데 이건 이제 자리를 잡아서 물이 잘 들고 있습니다. 어제 비가 와서 아주 보약 같은 비를 맞았네요. 날씨가 좀 추워졌는데도 지금은 비를 아주 맞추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전에 요거는 또 나무하고 화산석하고 같이 어울리진 거, 능유도 있고 홍학도 있고 블랙탑도 있고. 예. 그리고 여기는 천국의 계단, 전에 말씀드렸던 천국의 계단. 여기 솔방울을 다 심어놨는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솔방울들이 이제 자리를 다 잡아서 전부 다 이렇게 자구를 다 달고 나오네요. 전부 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전부 다 자구를 이렇게 다 달고 나옵니다. 내년 되면 굉장히 많이 번지겠죠. 꽉 차겠습니다. 예, 천국의 계단. 근데 화면이 되게 흐리게 나오네요. 아, 이제 깨끗하게 나옵니다. 여기는 또 제가 또 좋아하는 연정을 또 이렇게 조그맣게 심어놓고, 엘사틀이라고 블루아이스. 그리고 또 아이고, 제가 좋아하는 게 많습니다. 여기 진주 바위솔도 제가 엄청 좋아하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은 진주 바위솔 사이사이에 진주 바위솔 엄청나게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내년 되면은 꽉 차라고 이렇게 많이 심어놨습니다. 여기는 아로스인데, 아로스 봉황인데 여기도 자리를 다 잡았어. 자구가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보시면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꽉 찼습니다. 이게.
이것도 새끼를 띄가지고 이렇게 꽂아놨는데 이렇게 자구가 다 나오네요, 벌써. 이거는 심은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이거는 아노스인데 이거는 심은 지가 불과 얼마 한 보름 정도밖에 안 됐어요. 네, 이렇게 됐고, 여기는 선셋하고 홍화하고 이렇게 또 심어놨습니다.
아이, 뭐 춥다 같더니만 오늘 날씨 좋네.
예, 여기는 왕관, 예, 왕관 바위솔이 있고,
거북이네.
여기는 여무신 있고, 피핀이 있습니다. 쭉 한번 가볼까요? 이 소나무는 제가 키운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꽤 오래돼 가지고 제가 모양 잡고 한다고 좀 애무는 나무인데, 예, 피가 이렇게 제법 두껍죠. 예. 그리고 여기 돌은 전에 말했던 제 친구한테서 얻어온 돌, 굉장히 키가 제 키보다 더 큽니다. 예, 더 큰 돌에다가 제가 돌에다가 이렇게 또 큰 돌에다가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돌에다가 돌을 붙여가지고, 예, 문어도 심어놓고, 예, 캥거루도 심어놓고, 예, 솜털도 심어놓고, 예, 솔방울도 사이사이 몇 개씩 심어놨습니다. 예, 동네 주민들이 보고 엄청 좋아하시네요. 근데 <laughs> 여기가 그냥 도로입니다. 도로. 제가 취미로 키우고 있는 데가 바로 도로입니다. 도로라 가지고 이 보시면은 학생들 학교 등교 다니는 도로고, 도로 바로 옆에 아무 울타리도 없이 이렇게 제가 쳐놨습니다. 이렇게. 근데 처음에는 뭐 한두 개 없어지더만 이제는 이렇게 아름답게 꾸며놓고 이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이제는 안 건드리는 것 같으네요. 처음에는 훼손도 좀 시키고 뭐 살짝 빌려 가시는 분도 있었고 뭐 그래가지고 고민을 엄청 많이 해서 울타리를 칠까 말까 하다가 엄청 고민을 했었는데, 울타리를 치면은 아무래도 좀 멋이 떨어지겠죠, 그죠? 그래서 일부러 안 쳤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한 개씩 가져가시라고. 예, 브라우니도 있고, 이거는 이름표가 없네. 어파인이네, 어파인.
여기 쭉 보시면 제가 여기에 쭉 이렇게 바위솔 정원을 꾸며놨는데, 원래 여기에 <laughs> 바위솔 정원이 있었는 게 아니고 그냥 여기 울타리가 있었습니다. 울타리가 있었는데 돌담이 있었죠. 돌담이 어떤 식으로 돌담이 있었냐면은 저 밑에 보면 화산석이 꽉 있지요. 화산석이 꽉 있는데 저 화산석이 이게 쭉 화산석을 해가 제주도 돌담을 제가 만들어 놨었습니다. 제주도 돌담을 만들어 가지고 사이사이에 이제 나무들도 많이 심어 놓고 했는데, 바위솔을 이제 많이 접하다가 보니까 제가 그냥 바위솔 정원으로 다시 꾸며버렸습니다. 다 허물고. 그랬더만 동네 주민들이 엄청 좋아하시네요. 예, 사이사이 제가 또 바위솔들을 이끼와 같이 이렇게 많이 심었습니다. 이게 자연석 돌로 이렇게 꾸몄고, 델라스도 있고, 예. 이런 식으로. 피핀인데 이것도 또 굉장히 좀 신경 써서 만들었는데 이쁜 것 같으네요. 자리 잡으려면 조금 걸리겠습니다. 예, 요 화산송이로 이렇게 해놓은 작품 해놓은 것들이고, 작품까지 아니지만 그냥 이쁘게 봐주십시오. 예, 백회도 있는데 이제 백회도 이렇게 자구를 달고 나오네요. 이렇게 나오고, 윌리엄입니다. 윌리엄인데 돌단풍하고 같이 이렇게 제 색깔이 같이 물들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델라스 화분을 심어놓고, 요게 아틀란티스인데 아틀란티스를 이렇게 월동이 된다 그래서 제가 내년에 풍성하게 만들어서 좀 해보려고 이렇게 땅에 딱 심어놨습니다. 예, 바위치를 산에 가서 바위치를 한 포기를 뜯어왔는데 한 포기가 지금 한 30포기가 된 것 같습니다. 엄청 번식을 잘해요. 이런 데 심어 놓으니까 또 사이사이 바위에는 또 바위솔도 이쁘지만 바위치도 또 이뻐요. 이렇게 또 화산송이. 이건 브론즈인데 어느 식당을 갔더만 이 나무인데 여기 밑에 이 나무입니다. 나무를 버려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가져가도 되냐 하니까 가져가라 그래요. 나무 수반인데 이쁜데 제가 또 해놨습니다. 아, 여기는 저 산에 갔는데 폭포 밑에 물 떨어지는 자리에 여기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래, 여기 울러 메고 오는데 시급했습니다. 이게 무거워서. 근데 산에서 들고 오면 안 되는데 제가 몰래 산신령님한테 인사드리고 가져왔습니다. 예, 여기도 캥거루가 있고, 예, 쭉 보시죠. 여기는 또 화산석으로 이렇게 또 동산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좀 양이 좀 기네, 그지? 천천히 한번 보십시오. 아유, 저 화산석 제가 여기 있는 거 다 끄잡아내 가지고 이게 다시 동산 만든다고 좀 시간 좀 많이 걸렸습니다. 응, 블랙탑이네요. 블랙탑. 블랙탑을 이렇게. 여기 뭐냐면은 여기 아까 보였던 단지 있지, 단지. 깨진 단지를 이렇게 해서 잘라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 이게 단지를. 이건 삼색인데 이것도 아까 보여드렸던 300년 된 기아장에 제가 이렇게 붙여놔갖고 쭉 많죠. 아, 여기는 뭐냐면은 이건 화산송인데 제주도에서 일엽초를 제가 구해와 가지고 일엽초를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붙여갖고, 예, 부처손 또 사이사이 부처손 또 많이 있죠. 부처손 또 이렇게 같이 심어 놓으니까 잘 크네요. 예, 요거는 식당 사장님이 그 깨진 항아리 보고 저보고 좀 만들어 주라 해서 이 피핀으로 이렇게 장식을 해봤습니다. 같이 이렇게. 아스트리드. 저번에 말씀드렸던 저 불판에, 어휴, 까마귀가 지나가면서, 네, 솔방울 보시고, 오늘 아페트론이네. 여기는 저 이끼 포자를 제가 뿌려놨습니다. 이끼를 심은 게 아니고 제가 이끼 포자를 이렇게 돌에다가 뿌려놔 가지고 자연적으로 크라고. 아, 처음에 손님들이 이거를 너무 많이 꺾어 가지고, 아유, 얘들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도 잘 내년 되면 꽃이 많이 피겠죠. 수국입니다. 산수국인데, 아니 목수국인가? 네, 수국인데 이렇게 손님들이 하도 많이 밟고 지나가가지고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여기는 제가 또 화분에 심는 모종들, 심을 것들 제가 위에 또 진열을 쭉 해놨습니다. 보이시죠? 위에 쭉. 여기도 제가 비 맞지 말라고 비가림으로 이렇게 비가림으로 위에 쭉 쳐놨죠. 여기는 아로스인데 이것도 이제 물 싹 듭니다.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로 항아리 깨진 겁니다. 이것도 항아리 깨진 거. 이것도 항아리 깨진 거고. 얘는 며칠 전에 영상에 올려드렸던 그 불판 이렇게 볼까요? 불판. 네, 홍학인데 불판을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오디띠 백해. 주얼리도 하나 또 불판에다 또 하나 심었습니다. 주얼리. 여기는 이렇게 제가 양지 이끼를 포자를 제가 위에 쭉 뿌려놨습니다. 이렇게. 이게 원래 여기 <laughs> 이렇게 보이시죠? 이 돌담을 보이시죠? 이렇게 돌담으로 이렇게 쭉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저 끝까지 원래 돌담이 있었는데 돌담이 한 1m 정도 해가지고 돌담이 있었는데 <laughs> 제가 돌담을 다 허물고 <laughs> 제가 이렇게 바위솔 동산을 좀 꾸며놨습니다. 이렇게 바위솔 이렇게 포자를 뿌려 가지고 이제 제가 바위솔 모종들을 좀 심어 놓으려고 이렇게 쭉 해놨습니다. 여기는 교회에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교회에 들어가는 입구, 교회에 들어가는 입구고, 여기 바위솔들을 누가 또 지키냐면은 여기 지키는, 예, 파수꾼이 또 두 마리가 있습니다. 한번 불러볼까요? 호두, 마루, 일로와, 일로와, 야, 일로와. 앉아, 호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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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그렇지. 아이, 착하다. 아이고, 얘네들이 우리 바위솔들을 지켜주는 파수꾼입니다. 제가 주인 몰래 한 번씩 맛있는 거 한 번씩 주거든요. 자, 얘가 호두고, 얘가 마루입니다. 뭐, 마루. 호두, 마루. 고마워. 이제 가. 얘네들이 모르는 사람이 바위솔 만지면은 한 번씩 짖고 이랍니다. 아주 영특한 애들이죠. 동네 지나가는 학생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좋은 애들입니다.
학생 학교가?
아, 네.
잘 갔다 와.
네.
또 이쪽에 또 한번 볼까요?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아까 보였던 반대편인데 여기도 모종들을 쭉 많이 심어 놨습니다. 이렇게. 아유, 이름을 너무 많이 하려네. 여기 하로수도 있네, 그지? 하로수도 있고. 예, 쭉 보십시오. 아, 여기 또 이름이 나가는 길람스가 또 여기 또 있네요. 길람스도 이렇게 해놓고. 진주도 이렇게 모종을 빽빽하게 내년 되면 엄청나게 진주가 많이 번지겠네, 그죠? 예, 이렇게 쭉 만들어 놨습니다. 아, 저번에 그러고 제가 이끼 키우고 있는 거를 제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이제 우리 하우스 뒤쪽입니다. 이 교회인데, 예, 교회입니다. 교회 뒤뜰인데 자리가 부족해서 제가 용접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자, 볼까요? 얼마나 올라왔는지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바짝바짝 많이 올라오지. 예, 이렇게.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위에 이렇게 나무인데 나무에서 물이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아이고 물이 다 튀었습니다. 다 튀었는데 그래도 이끼는 크게 손상을 안 입었네요. 이제 얘네들이 이제 6개월 정도 지나면은 이끼가 상품이 되겠네요. 이렇게 쭉 보십시오. 이게 쭉 한 100개 정도 해놨습니다. 쭉 뺑 돌아가면서 쭉 100개 정도 해놨습니다. 아, 얘네들도 다 이 화산석 작품 만들 애들인데 뒤쪽에 이렇게 경상도 말로 <laughs> 돌담 사이에 이렇게 사이사이 처박아 놨습니다. 이렇게 나중에 또 필요할 때마다 한 개씩 한 개씩 꺼내 가지고 있습니다. 놔둘 자리가 없어 가지고 교회 담벼락에다가 이렇게 화산석들을 <laughs> 담벼락에다 이렇게 방치하듯이 놔놨는데 사실은 방치한 게 아닌데 방치한 듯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돌담하고 어우러지게 놔놨습니다. 여기는 제가 삽목한 것들이고, 예. 또 쭉 저쪽에 또 한번 가볼까요?
이제 하우스 안쪽을 들어왔습니다. 네, 클라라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불판입니다. 불판. 희한하게 불판을 해놓으니까 더 이뻐요. 더 멋있고. 여기는 클라라. 이것도 깨진 항아리네요. 깨진 항아리. 이 화산석으로 이렇게 낮게 해가지고 아까 밥 만들라고 해놓은 거 그거 자리입니다. 아, 여기도 심을 모종들이 있네요. 여기도 길라무스가 있고 레인보우 있고. 제가 작업하는 제 이끼들, 이끼 종류들. 요거는 조금 큰 이끼들. 그 다음에 요거는 양지이끼 좀 많이 크는 것들. 예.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도 큰 이끼들 이렇게 크고 있고요. 아, 여기 아까 이야기했는 제주 일엽초인데, 일엽초를 그 바위솔하고 같이 심으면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 일엽초도 제가 또 모종모종을 해가지고 다 키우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보면 자세히 보시면은 이끼가 보이시죠? 저 이끼 포자를 또 이렇게 다 뿌려 놨습니다. 이끼 포자를 다 뿌려 가지고 같이 키우고 있어요. 이렇게 제주 일엽초. 이게 제주 요즘 일엽초가 옛날에 저희 산에 뒷산에 가면은, 높은 산에 가면은 일엽초라든지 석이라든지 뭐 이런 게 굉장히 많았었는데 이제 잘 없어요. 워낙 사람들이 무자비하게 채취를 많이 하다 보니까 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호두 마루가 또 지나가는, 모르는 사람 지나가고 또 짖네요. 이렇게 일엽초들도 많이 준비를 해놨죠. <laughs> 제가 취미도 한다지만은 제가 한번 하면은 또 너무 많이 일해서 큰 탈입니다. 큰 걱정입니다. 놔둘 자리도 없고 이제 이렇게 바위솔 미니 정원입니다. 미니라 하기에는 또 <laughs> 너무 또 크죠, 그죠? 미니 정원 치고는 좀 많이 큽니다. 예. 이렇게 제가 너무 늦게 하면은 다 못 볼 것 같아서 좀 속도를 좀 빨리 해서 왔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큰 바위에다가 붙여놓은 것들.
자, 이렇게 조금 천천히 설명을 하고 이래 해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이렇게 빨리 왔습니다. 빨리 오고 아까 설명 못했던 거, 덜 했던 거, 이거 이제 요걸로 그냥 그 저번에 이제 설명한다 했는데 대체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1층, 2층, 3층, 4층 이렇게 이제 자리를 굉장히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이제 심은 지 한 달 정도 됐나? 근데 그죠? 자, 오늘 이렇게 여기까지 하고 다음 파트 때는 제가 요 깨진 항아리를 그라인더 작업하고 해서 작품 만드는 것까지 해서 한 4단계 정도 제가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30분 정도 분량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아직 28분 밖에 안 됐네, 그죠? 네, 28분 또 뭐 30분하고 똑같으니까. 네. 보시고 궁금하다 싶은 점 있으면은 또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울산 가까이 계신 분들 오시면은 이렇게 소품들, 그죠? 일엽초라든지, 일엽초 이것도 요즘 구하기 굉장히 힘들어요. 일엽초가 구하기 굉장히 힘든 건데 이런 것도 저한테 쫑이한테 오시면은 또 제가 쉽게 공짜로도 드립니다. 예, 오시고 또 이렇게 올 여름에 삽목을 해놓은 건데 아들도 잘 크고 있네요. 이제 30분 다 됐습니다. 예, 쫑이 봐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오늘 어제까지는 비가 많이 왔는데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오늘 또 바위솔들이 또 활짝 웃는 하루가 되겠네요. 예, 오늘 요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